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1, 2부에 걸쳐서 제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 추납은 빨리 하는 사람이 손해다 라고 일반인들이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어설픈 전문가가 또 이러한 또 예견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늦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사람들의 논리는 이거죠. 추납은 빨리 하면은 괜히 돈 내는 것이니까 연금 개시 직전까지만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선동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선동은 왜 하는 것일까요? 그러니까 추납을 지금 하지 마시고 뭉칫돈을 지금 하지 마시고 20년 뒤에 하라. 그러면서 그 기간 동안에 돈을 좀 불려라. 연금보험을 가입해서 불려라. 그 다음에 단기납종신보험을 가입해서 불려라. 말도 안 되는 자신들의 입속을 배를 불리기 위해서 이러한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거나 아니면 아예 잘 몰라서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어쨌든 알든 모르든 관계없이요, 소비자들은 엄청난 피해를 보니까 정말로 소비자 피해 주의보 경계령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추납 효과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연금액이 많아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령연금액이 굉장히 많아지고요. 장애연금액, 공짜 무료 장애보장이라고 하는 엄청난 장애보장을 평생 체증하면서 장애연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비과세 유족연금액도 엄청나게 많겠죠. 또한 소득공제를 받게 되니까요. 한 해에 그 추납보험료하고 정상분 보험료까지 다 합쳐가지고 소득공제하니까 연말정산 환급액이 엄청나집니다. 이 돈을 또 지속적으로 굴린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6,608만 원이라고 하는 119개월 55만 5,300원 추납하는 사람들은 그 돈을 냈지만 고소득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절반을 돌려받으니까 그 돈을 또 운용하면 엄청난 또 이익이 되겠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낸 돈은 별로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하겠습니다. 잘 한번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추납이 이렇게 좋은데요. 당연히 올해 하라고 했습니다. 올해. 그러니까 2025년도 3월달, 4월달 현재 하시라는 것이죠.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7월달에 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7월달에 보수월액이 617만원 대비 637만원으로 20만원이 상향 조정되니까 18,000원을 더 낼 수 있다. 더 낼 수 있으니까 연금액이 더 많아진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물론 그 3개월 동안에 장애보장, 사망보장은 못 받지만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말까지 내는 것은 좀 안 된다. 왜냐면요, 거의 9개월 동안 보장 못 받다 보니까 사람 이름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시던가 아니면 7월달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근로자 같은 경우는 7월달에 급여가 올라가는 경우가 극히 드물죠. 그러다 보니까 근로자는 바로 낼 필요가 있고요. 임의가입자나 임의계속가입자나 아니면 자영업자인 지역가입자는 7월달에 내도 괜찮을 듯 합니다.
그래서요, 올해 내야지 2026년도에 내게 된다면 연금개혁이 2026년도 1월 1일 날 바로 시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연금보험료 폭탄을 맞게 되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연금액 증가는 미미하거나 거의 없을 수 있으니까 당연히 어떻습니까? 올해 납부해야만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추납이라고 하는 것은 연금 개시 직전에 하나, 그 지금 하나 다를 바 없다. 왜냐하면 납입기간이 동일하기 때문에 연금액의 차이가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연금액 산출 기준 식에 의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지금 추납을 119개월 최대 6,608만 원을 하게 된다면은요, 그거 너무 아깝지 않느냐 이거죠. 20년 후에 해도 되는데 왜 먼저 하느냐 하는 식으로 얘기하는데요. 이것은 바로 헛똑똑이의 조언이 되겠습니다. 연금액 산출 기준을요, 앞부분만 보고 뒤는 보지 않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세부적으로 잘 모른다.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런 문제가 생긴 것이죠. 그래서 전문가적 소양을 가지고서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지금 당장 추납해야 됩니다. 20년 뒤에 추납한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엄청난 손실이 발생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어떻습니까? 제가 그 유튜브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많은 그 구독자를 확보하지 못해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추납하는 사람은 바보다, 이런 식으로 잘못 거꾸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6,608만 원 지금 내면은 그거 굴릴 수 있는 기회를 20년 동안 놓쳤기 때문에 바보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거 내지 말고 추납하지 말고 20년 동안 한번 투자해 봐라. 그러면요, 4% 투자한다면 20년 후에는 1억 4,479만 원의 원리금을 받을 수가 있고, 6,608만 원 제외한다면 7,871만 원의 기회비용, 그러니까 기회비용이 발생된다. 손실이, 그러니까 지금 내면 손실이고 그 다음에 내지 않으면 이익이 발생된다, 이런 소리가 되겠습니다. 물론 6% 투자하게 된다면은요, 1억 4,585만 원의 기회비용 이익이 발생된다. 지금 내면 손실이 발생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8%일 때는요, 2억 4,192만 원의 손실이 발생된다. 지금 내면 손실이고 앞으로 20년 뒤에 내면 손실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말에 혹해가지고 20년 뒤에 추납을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어리석은 판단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만약에요, 지금 낸 사람이 더 유리한 거 아닙니까? 왜 유리하냐면 지금 내는 사람은 공단에 굉장히 기여도가 높죠. 공단에 돈을 20년 전에 먼저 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20년 뒤에 준 사람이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한다면은 이것은 불공정의 극치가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부의 그런 어떤 그 국민연금 정상화를 위해서 재정 안정화 조치를 위해서 무임승차를 방지하기 위해서 추납기간도 한도를 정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뭐냐면 과거에는 추납기간이 30년이면 30년 다 했지만 무임승차이기 때문에 지금 119개월로 한도를 조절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그것은 그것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약간 관계가 있을 수 있으나 절대로 그렇진 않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추납이 전체 기간이 아니라 119개월까지만 한도를 정했습니다. 그러므로 추납을 이것 봐라. 그러니까 추납은 그 무임승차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다. 그러니까 최대한 나중에 할수록 유리하다. 이런 식으로 근거까지 만들면서 하니까 잘 모르는 일반인들은요, 당연히 추납은 나중에 하자. 그 돈을 투자하자. 투자하지 말고 연금보험 가입하자. 당연히 종신보험 가입하자. 이렇게 합니다. 결국은 그 사람은요, 국석고 손대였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상품을 포기하고 등한시하고 외면하고 배척하고 최악의 쓰레기 연금이나 쓰레기 단기납 종신보험을 가입함으로써 정말로 이중고에 시달리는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그 말에 속아서 그 추납을 늦게 한다든가 아니면 연금보험, 단기납 종신보험 이런 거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그 20년 뒤에 추납을 하라. 지금 그 먼저 추납을 하면은 20년 동안 굴리지 못한다. 그 돈을 만약에 내지 않고 20년 뒤에 추납을 하게 된다면 이자 수익을 얻는다면 일거양득 아니겠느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정말로 얘기를 하는데, 이 말은 결론적으로 무식한 말 또는 아니면 조금 안다면 사악한 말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Why라고 했는데 why, 불란서 말로는요, 프랑스 말로는 pourquoi입니다. Pourquoi. Pourquoi니까 어떤 사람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너는 전공이 뭐냐 그러니까 pourquoi, 불어과. 그러니까 프랑스 사람이 불어과가 pourquoi로 잘못 이해한 거죠. 그래서 아, 이 사람은 불어과가 아니라 철학가인가 보다. 왜? 왜 그럴까 하는 것 때문에 이러한 농담이 좀 있는데 오늘 정확히 아셨죠? Pourquoi가 why, 왜라는 뜻입니다. 자, 추납을 늦게 함으로써 정말로 여러 가지 엄청난 불이익을 당하게 되는데요. 이거 상상도 하기 힘듭니다. 그리고요, 혹시라도 추납할 돈으로 연금보험을 가입하거나 단기나 종신보험을 가입하면 정말로 최악의 선택을 하게 된다는 거 반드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증여세, 상속세, 절세자습서가 이북으로 제가 판매 중에 있거든요. 8,500원, 7,650원 10% 할인해서 정말로 싸지 않습니까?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7,650원, 껌값보다는 좀 비싼데요. 7,650원 투자해서 7,650억 원 절세한다면 저는요, 빚을 내서라도 7,650원 빌려서 이 책을 사겠습니다. 물론 제가 홍보 측면에서 그런 것은 아니고요. 소비자나 아니면 절세하고자 하는 사람한테 엄청난 도움이 될 거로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뭐 765만 원을 투자하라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 먼저 추납을 지금 해야만 되는 이유, 늦게 하면 큰 손실을 당합니다. 추납을 늦게 하게 된다면 이 노령연금액이 감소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노령연금 산출 시기에는 납입기간이 동일하기 때문에 동일한 금액을 내면 금액이 동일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죠. 납입기간이 동일한데 왜 도대체 추납을 늦게 하면 손해가 나고 먼저 하면 이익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추납하는 것과 늦게 추납하는 것은요, 바로 재평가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먼저 하면은 연금액이 재평가율에 의해서 가중으로 적용되다 보니까요, 훨씬 더 많은 연금액을 받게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재평가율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연금 수급자의 과거 가입기간 중 소득을 현재 가치로 환산해주는 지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뭐 10년, 20년 전에 보수월액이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그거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현재 가치로 판단해서 재평가율로 곱하기 2배, 3배, 4배 이런 식으로 그 보정치를 정해주는 것이 바로 재평가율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납부한다면, 20년 전에 먼저 납부한다면 동일한 금액을 납부했을 때 재평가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재평가율이 높아지니까 보수월액이 많아진 겁니다. 동일한 금액에서. 그러니 어떻습니까? 연금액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소득대체율을 거기다 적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금액 산출식을요, 아주 심플하게 지금 가입한 사람들 간단하게 제가 명시했습니다. 1.2 곱하기 A 플러스 B 곱하기 1 플러스 0.05N에 12. 뒤에 그 1 플러스 0.05는요, 20년 초과된 금액에 대해서, 초과된 기간에 대해서 그 가중해 주는 것이니까 앞에 거는 20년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40년이라면 곱하기 2배 하면 되니까 간단하죠. 1.2 곱하기 A 플러스 B라고 합니다. A가 뭘까요? A 값하고 B 값이 그러니까 증가하게 된다면 연금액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때 A 값이라고 하는 것은 연금 개시 전에 3년 동안에 가입자 평균의 보수 월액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개인이 만질 수가 없고 그것을 인상 인하할 수가 없는 노릇이죠. 하지만 B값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그동안 가입했던 연금 납입기간 동안에 납입했던 보수월액에 대해서 보정치, 재평가율을 곱해서 보정치를 계산한 금액이니까 먼저 내면 어떻습니까? 먼저 내면은 재평가율이 높아지니까 보수월액이 많아지고 또한 보수월액을 높여서 납부를 하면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록 A값은 자신이 만들어갈 수 없지만 B값은 충분히 자신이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반은 자기의 힘으로 그 연금액을 엄청나게 늘릴 수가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재평가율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지금 낸 것은 재평가율이 없죠. 100이죠. 그냥 100%입니다. 그래서 617만 원 그대로 잡히지만은 1년 전에 617만 원 낸 사람은요, 보시는 바와 같이 103.3%입니다. 103.3%를 더 플러스 해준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20년 전에 냈다. 그러니까 지금 추납을 하고 20년 뒤에 추납하는 거하고 비교했을 때 20년 먼저 낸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요것을 가지고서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수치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20년 뒤에 다시 또 재평가율이 정확히 계산되겠지만 비슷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2004년도는 먼저 냈다면 2.062라고 하는 그런 보정치인 재평가율을 곱해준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20년 전에 617만 원은 617만 원이 아니고 2.062를 곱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1300만 원 정도 된다. 1300만 원이 되니까 그 소득대체율을 곱해주면 연금액이 많아집니까? 적어집니까? 당연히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20년 먼저 낸다면 2.062배 더 많은 보수월액을 평가받으니까 당연히 연금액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그렇다면 손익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월액 617만원, 9% 55만 5,300원을요 40년 동안 납부한다면 65세 때부터 현재 가치로 매월 186만원 정도의 연금을 평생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평가율이 20년 전 거니까 206.2% 적용돼서 추가되는 연금액이요, 무려 197만 원이 넘습니다. 이 197만 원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추가로요. 185만 원도 받고 197만 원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추납이라고 하는 것은 40년을 낸 건 아니고 119개월만 냈으니까 이 전체 197만 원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거의 약 4분의 1이 조금 안 되겠죠. 그래서 추납을 지금 하고 20년 뒤에 하는 사람보다 지금 하는 것이 20년 뒤에 하는 사람보다 48만 8,472원을 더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매월이요. 엄청난 금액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추가로 받게 되는 연금액은요, 이렇게 현재 가치 48만 원이 아니고요, 물가상승률을 반영해서 체증해서 매년 지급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금액의 미래 가치를 판단해야만 당연히 20년 먼저 낸 추납의 효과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가상승률 2.3% 2024년도, 2023년도 3.6%, 그 다음에 2022년도 5.1%로 스프레드로 제가 나누어서 한번 어느 정도 더 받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추가되는 연금액을 현재 가치로 판단할 경우는 매월 48만 8,472원이고 매년 587만 원 정도가 되지만요, 이것을 현재 가치로만 본다면 65세 때부터 90세까지 받는다면 그래도 1억 5,241만 원 추가 수령할 수 있고요. 먼저 20년 전에 낸다면, 그 다음에 65세 때부터 100세까지 산다면 2억 1,102만 원의 현재 가치의 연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20년 먼저 내는 것이 좋겠다. 하지만 이것은 현재 가치입니다. 미래 가치를 보시면 여러분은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미래 가치 보겠습니다. 2.3% 물가상승률 아주 저조하거든요. 저조한 거로 한번 65세 때부터 100세까지 36년 동안 연금을 수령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추가되는 총연금 수령액이요, 놀라지 마세요. 3억 2,300만 원을 더 받습니다. 그러니까 20년 뒤에 낸다면 3억 2,300만 원 손해가 난다는 것이죠.
이번에는 3.6% 물가상승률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총 수령액 누계액은 3억 7,091만 원이 됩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그 다음에 다시 5.1% 이번에는 그 미래가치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총 수령할 수 있는 누계액은요, 5억 8천만 원에 육박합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20년 전에 지금 당장 추납을 하셔야죠. 20년 뒤에 추납하면 여러분들 폭망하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더 물가 상승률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더 오래 살 수도 있잖아요. 장수하게 된다면 정말로 추납을 먼저 하는 것은 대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요, 많은 사람들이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딴지를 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말은 꼭 해주고 싶습니다. 뭐 물가 상승률이 뭐 향후에 1.5밖에 안 된다 이런 헛소리를 하는 사람도 많고요. 그 다음에 제가 뭐 2.3%, 3.6%, 5.1% 말도 안 된다, 그렇게 안 간다, 뭐 이런 식으로 속단하는 사람도 있는데 물가 2%, 3%뭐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 나중에 그 노후라고 하는 소중한 노후를요, 여러분이 물가 상승률을 비전문가가 판단해서 도박을 걸겠습니까? 말도 안 됩니다. 저는요 3%, 4% 예견을 하지만 사실은 그 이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뭐 에너지 자원의 97% 이상 수입하고요, 곡물 자원의 60% 이상, 80% 이상 사료까지 수입하는 나라가 무슨 재주로 물가를 잡아가겠습니까? 그 다음에 수출입에 의존하는 나라입니다. 그 다음에 환율에 취약한 나라거든요. 말도 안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곁들여서 어떻게 사람이 100세를 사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럼 제가 좀 비꼬아서 이런 말 하죠. 그렇다면 98.5세 사는 건 어떨까요? 아니면 90.2세 사는 건 어떨까요? 왜냐하면요, 90세를 사나 100세를 사나 정말로 엄청난 이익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100세 산다니까요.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누가 100세까지 사냐고 말도 안 되는 딴지를 겁니다. 하지만 절대로 이 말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막 혼을 내주거든요. 당신은 통계를 너무 무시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10회 경험 생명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도 10회 경험 생명표 보험사에서 보험개발에서 바로 예시한 것이죠. 평균 수명이요, 남자가 86.3세고 여자가 90.7세가 되겠습니다. 이렇다는 소리는 뭡니까? 남자는 거의 80세에서 90세 내외를 산다는 것이고 여성은 85세에서 95세, 100세를 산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현재도 그렇습니다. 일제시대 때 태어난 사람이 그렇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보험가입자 기준이니까 일반적인 평균 수명보다는 조금 더 높겠죠. 물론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이 평균 수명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현재 태어난 0세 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얼마 살 수 있을지 그것을 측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0세를 살고 현재 65세까지 연금 개시까지 65년을 무탈하게 산 사람들 있죠. 이 사람들은요, 평균 수명 이상을 삽니다. 왜냐하면요, 65세 이상 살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평균 수명이 아니고요, 기대 여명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대 여명 뭐냐면요, 남아있는 여명이거든요. 평균 수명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기대 여명은 평균 수명보다 훨씬 더 깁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 미국, 일본의 평균 수명 그 추이를 보고 계시는데 우리나라가 거의 뭐 일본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엄청나거든요. 거기다가 기대 수명이라고 하는 것을 보시게 되면 2100년도 보게 되면요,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은 93세, 일본은 94세, 미국은 89세 정도 되다 보니까 한국하고 일본은 엄청나게 오래 사는 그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기대 여명이란 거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65세 된 사람의 기대 여명을 보면요, 여자 같은 경우는요, 2023년도 23.6년을 삽니다. 그러니까 65세니까 거의 90세 육박하잖아요. 90세 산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남성은요, 19.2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65세라면 85세 정도 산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2023년도 기준이니까 지금 2025년도는 더 높아지겠죠. 앞으로 아이들은 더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기대 여명이라고 하는 것은 평균 수명보다 훨씬 더 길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무리 보험사에서 보험개발원에서 보험가입자를 기준으로 그 10회 경험 생명표를 썼지만은 앞으로 남성은 90세, 95세, 여성은 95세, 100세, 이건 기본적으로 살고요. 젊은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정말로 엄청나게 많은 100세 이상을 살 수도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기대여명표를 보게 되면요, 2023년도 기준이 되겠는데요. 좀 작지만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녀 평균으로요, 65세 때는 평균 21.46세를 더 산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65세 더하면은 87세 정도 사는 것이죠. 2년 더 경과됐으니까 88세 정도는 살 수 있다, 65세인 사람이. 이렇게 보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가 그렇습니다. 하지만 남자 같은 경우에는 19.22년이고요, 여성 같은 경우는 더 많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65세일 때는 24년 가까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기대여명, 나이가 들면 들수록 기대여명이 평균 수명보다 훨씬 더 많아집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여성이 90세다. 그러면 90세면 대충 다 평균 수명 이상 산 거 아닙니까? 그러나 기대여명은 5.05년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95세다. 그러면 3.38년 남았습니다. 100세다. 그럼 바로 죽었어야 되죠. 하지만 2.32년 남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대여명이라는 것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험에 대해서, 연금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평균 수명과 기대여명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100세를 어떻게 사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또 어떤 사람은 70세, 80세까지만 사니까 그때까지만 적용하라고 자꾸만 저한테 압박을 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정말로 이 사람 북한에서 살다 온 사람 아니야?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70세, 80세를 삽니까? 요즘에 장례식장도 안 가는 거 아닙니까? 가보십시오. 비명행사하거나 교통사고 나거나 자살한 사람 아니라면요, 대부분 80대 중후반 이상, 90세 초중반 이런 사람들이 죽고 있습니다. 그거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제발 좀 속담을 좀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속담 있잖아요. 미인방명이라고 아십니까? 미인은 일찍 죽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미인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미인이 아닌데 어떻게 일찍 죽습니까? 모두 우리는 다 오래 살 수가 있다. 그러니까 미인방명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만약에 100세를 못 살 것 같다, 80세 산다, 그러면 거울을 보세요. 그러면 거울 보시면, 아, 나는 70세까지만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120세 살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미인방명에 의해서 제가 만들어낸 조어가 있습니다. 추인장명이 되겠습니다. 못생기면 오래 사는 겁니다. 반대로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성형수술에서 이뻐졌다, 그렇다고 미인방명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판불변의 법칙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반농담이지만요, 정말 여러분들 미인방명, 추인장명 한번 저의 사자성어를 한번 깊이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요 100세 이상 삽니다. 제가 볼 때는 특히 18세, 만 18세 고3 자녀 100세 못 살겠습니까? 그리고요, 지금 당장 그 추납을 하면은요, 연금액이 많다는 거 말고도 지금 당장 추납하게 된다면 소득공제로 연말정산 환급액을요 바로 받아서 20년 동안 투자할 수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기회비용 이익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투자 수익이 얼마나 될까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정산 환급액이라고 하는 것은 소득공제에 따라서 연말정산 환급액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55만 5,300원 119개월 6,608만 원을 냈을 때 올해 내면은 소득공제 받겠죠. 환급액은 적용세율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제가 스프레드로 또 6,608만 원 했을 때 적용세율 지방소득세 10%까지 합쳐야 됩니다. 26.4%에서 49.5%까지 한번 봤습니다. 26.4%라면 6,608만 원 내고도요, 당해년도에 1,745만 원 환급받습니다. 38.5%는 2,544만 원, 41.8%는 2,762만 원, 44%라면 2,908만 원을 환급받습니다. 당장 받죠. 46.2%라면 3,053만 원 환급받고요. 그 다음에 대망의 고소득자, 자영업자 고소득자, 월급 고액 연봉자는 3,271만 원을 바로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6,608만 원 냈지만 거의 절반을 돌려받는 것이죠. 이거 진짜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돈을요 20년 동안 투자한다고 가정해 볼까요? 왜냐하면 추납을 20년 뒤로 미룬 사람은 이거 받지 못하지 않습니까?
1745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요, 4%일 때 3,800만 원, 그 다음에 8%일 때 8,100만 원을 20년 뒤에 모을 수가 있다. 그렇다면은 투자원금 빼고도요, 6,387만 원이라고 하는 8%일 때 이익을 더 건질 수가 있겠죠. 2,544만 원 낸 사람은요, 그 9,314만 원이라고 하는 거의 1억 원 돈을 더 모을 수가 있고, 2,762만 원을 20년간 투자한 사람은 1억 원 이상을 모을 수 있고, 2,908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요, 1억 600만 원 이상 모을 수 있고요. 3,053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1억 1천만 원 이상 모을 수 있고, 3,271만 원 모은 사람은 1억 2천만 원을 더 모을 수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연금액도 많아지고 그 다음에 소득공제 환급액에 따른 추가 이익도 많아지는데 왜 여러분들 그 추납을 지금 당장 안 하고 20년 뒤에 하려고 하십니까? 1억 원이라는 돈이 그 작은 돈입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투자를 잘하는 사람은요, 10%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1억 2천이 아니라 3억 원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그 추납을 반드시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추납해서 얻어지는 돈은 과외돈이라고 생각하니까 질러, 그러니까 막 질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안심하고 질릴 수 있다면 정말로 뭐 주식에 투자해서 20, 30% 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요, 10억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요. 추납을 지금 당장 한다면은요, 엄청나게 연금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 소득공제로 그 기회비용 투자 이익이 발생되니까 반드시 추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당장 해야 되겠죠. 20년 뒤에 하면 안 됩니다. 이상으로 1부를 마치고 2부에서 뵙겠습니다. 2부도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요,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하고 소박한 여러분 중서민의 꿈인 노후준비 망하고 안 망하고는요, 멘토가 중요한 것이죠. 자기 편의 멘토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전문가요. 연금보험이나 파는 사람, 그 사람 만나면 안 되겠죠. 고양이 앞에 생선을 맡긴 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 팔지 않는, 염불에 관심이 없고 제밥에 관심이 있다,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무엇인가 팔지 않는 전문가, 진정한 전문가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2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